총 서른두 마리를 소환해서 캔디작을 했습니다. 총 서른두 마리며 팔천팔백 로벅스가 들었습니다. 그런데 악세사리가 하나도 안 뜨더라고요. 일만 로벅을 써서 개고생을 했습니다.
고요.
일단 여러분들의 시간을 위해서 진저 악세사리를 얻은 영상만 보여드리 바로 보시죠. 일단 흥각인 사람을 총 아홉 명을 모셨습니다. 일단 퍼펙트님, 꿀렁님, 불수님, 유비님의 캔디 이렇게 다 합해서 총 여섯 번이라는 기회가 있습니다. 일단 부섭에서 잡기에 딜량이 너무 부족해서 어쩔 수 없이 복사복사 열매를 먹었습니다. 이렇게 잡몹이 뜰 때마다 파도를 치는 겁니다. 이렇게 파도가 나오면 잡몹이 다 죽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진저만 잘 잡으면 됩니다.
뭐였지?
그렇게 한 명의 실수로 다시 잡아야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봤지만 어림도 없네요. 저는 너무 화가 나서 결국 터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지막 비장의 기술을 쓰려고 했습니다. 바로 낫을 복사한 무적이라고 볼 수 있는 낫 두 개입니다. 이번엔 조금 불안하게 잡혀서 걱정이 됩니다. 결국 다 잡아냈지만 아쉽게도 진저가 안 떴습니다. 파티 때도 역시나 안 떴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캔디를 두 개를 가지신 분이 죽는 대참사가 일어나서 결국 기회는 한 번밖에 안 남았습니다. 역시 이럴 땐 브금을 틀어줘야 합니다.
You were hunting through the back streets, looking for some bad things to come your way. You were wishing for some difference, sorting through the absence of problems in your head. But that was so long ago, things we had were no more. But that was so long ago, things we thought still hold us some more. Things we thought still hold us some more.
이렇게 해서 저는 모든 악세사리를 얻었습니다. 진짜 팔천팔백 로벅스의 보람이 있네요. 이제 험블만 얻으면 저는 모든 아이템을 얻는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